안녕하십니까. 동트는 동해 시정뉴스입니다. 가을바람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알레르기성 질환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변 환경부터 점검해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요 시정뉴스입니다. 제삼십사 회 동해무릉제가 십삼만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찾으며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제일 차 어달항 어촌뉴딜 삼백 사업이 어달항 북방파제 상치공사를 시작으로 궤도에 올랐습니다. 제십팔 호 태풍 미탁이 한반도를 지나간 가운데 시 곳곳에서는 복구 작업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동해시가 지난 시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청곡동 로터리 일원에서 개최한 제삼십사 회 동해무릉제가 십삼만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찾으며 성황을 이뤘는데요. 동해무릉제는 지난 시월 사일 산신제를 시작으로 저녁 개막식 축하 공연에는 금잔디, 변진섭, 박재정, 김완선, 설운도 등 인기 가수가 흥겨운 무대를 펼쳐 이만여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 단연 돋보인 것이 청소년의 참여율이었는데요. 시는 청소년 참여를 위해 청소년존에 다채로운 전시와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시월 오일 특설 무대에서는 지역 청소년 동아리팀과 인기가수 넉살, 우주소녀의 합동 공연인 세대 공감 내 꿈을 펼쳐라, 시월 육일 진행한 청소년 놀이마당 펀펀에서는 걸그룹 라붐, 제이모닝, 비보이 멘토크루의 공연이 이어져 청소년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군악대 서른여 명으로 이루어진 도가대를 선두로 천상계, 지상계, 해양계, 수륙제, 인간계 등의 주제 행렬, 열 개 동과 시민단체로 이루어진 가장행렬이 이색적인 광경을 연출했습니다. 이외에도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민속 경기와 무대 공연, 체험 전시 부스, 먹거리존을 운영해 시민 모두에게 즐길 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심기원 시장은 제삼십사 회 동해 무릉제를 열악한 기상 여건 속에서 개최했지만 오히려 시민이 더욱 화합하는 축제의 장이 됐으며 태풍 피해 복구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의 침체된 어촌경제 활력화를 도모하는 제일 차 어달항 어촌뉴딜 삼백 사업이 어달항 북방파제 상치공사를 시작으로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은 공통 분야와 특화 분야로 구분돼 추진되는데요. 공통 분야인 안전시설 보강공사는 현재 공정률 칠십 퍼센트를 보이며 어선 파손을 예방하기 위한 방연제 보강과 준설공사도 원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기상 악화 시 월파가 반복적으로 발생되는 어달항 북방파제 상치공사를 완료했으며 티티피 보강공사를 병행해 올해 연말 준공 예정인데요. 사업이 끝나면 항내 정온도 유지와 사고 예방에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월 사일에는 법무부 주관으로 사업 대상지 인근 지역 주민을 위한 범죄 예방 컨설팅 교육을 했으며 칠 일에는 교수와 디자인 전문가로 구성된 현장 자문단 회의를 개최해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사전 점검했습니다. 시는 이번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이 우리 시의 해양 관광, 정주 여건 개선, 수산업 분야를 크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제십팔 호 태풍 미탁이 한반도를 지나간 가운데 시 곳곳에서는 복구 작업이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삼 일 심규언 시장 주재로 긴급회의를 열고 태풍 피해 현장을 찾아 신속한 응급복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용 인력과 장비를 동원해 신속하게 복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동해시는 이번 태풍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도로 유실과 주택 침수, 산사태와 농경지 침수 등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태풍에 의한 피해 상황은 도로 침수와 토사 유실 열여섯 건, 제방 유실 한 건, 산림수목 도복과 토사 유출 일곱 건 등이며 추암과 망상 등의 주요 관광지도 침수 피해를 봤는데요. 태풍 피해 신고와 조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는 현장 응급 복구를 위한 중장비 열일곱 대를 동원해 긴급 복구 작업을 했으며 나머지 피해 지역은 빠른 시일 내에 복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긴급 복구가 완료되면 추가 예산을 확보한 뒤 복구 계획을 수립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자살 예방과 정신건강의 날을 기념해 지난 팔 일 북평 민속시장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생명사랑이라는 주제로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시는 북평 민속시장 야외 공연장에서 해파랑 흑마당 장구팀의 오프닝 공연과 정신건강 오엑스 퀴즈, 생명존중 폴라로이드 사진 촬영과 자살 예방 홍보, 거리 캠페인 등을 진행했습니다. 박종태 보건소장은 이번 캠페인이 생명의 소중함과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 앞으로도 지역 주민의 자살 예방과 정신건강 증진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자살 충동이나 우울 등 정신적인 어려움으로 상담을 원할 경우 동해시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전화 또는 방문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삼십사 회 동해무릉제를 축하해주기 위해 고향을 방문한 출향단체인 제안산 동해시민회에서 백만 원을, 제대구동해 향우회에서 오십만 원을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금으로 기탁했습니다. 송정동 주민센터에서는 동해시의회 이정학 의원과 시청 이정희 가족과장이 송정막걸리 축제에서 발생한 수익금으로 생필품을 구매해 송정동 저소득 열 가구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이번 달부터 행복드림 냉장고를 송정, 부곡, 묵호, 망상, 삼화동 주민센터에 추가 설치해 관내 열 개 동으로 전면 확대 운영하는데요. 행복드림 냉장고는 스스로 식사 해결이 곤란한 홀몸 어르신, 장애인, 조손가정 등 취약계층의 먹거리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준비한 냉장고입니다. 한글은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널리 인정받고 문자를 갖지 못한 민족에 보급되기 시작했는데요. 정작 우리들은 우리 한글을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